2대1 연일 한 점차 승부를 이어가고 있는 두산과 삼성. 오늘 대구에서 두 팀 간의 3차전 경기 진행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연 3일 대구구장이 거의 이제 10,000원 사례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1회 초 두산 베어스의 라인업 어제와는 약간 좀 변화가 있습니다. 오늘 포수에는 진갑용 선수가 마스크 쓰고 있습니다. 내야도 약간 변화가 있는데 임창용 선발 투수 지난 시즌은 1승에 그쳤었는데 1번 타자 이종욱 주자 뛰고 2루 도루 이미 들어왔습니다. 도루 성공하는 이종욱. 자, 1사의 주자는 3루 1루가 됐고 4번 타자 김동주입니다. 유격수 정면 박진만 1루 박정환 병살타 김동주. 자, 삼성 라이온스의 라인업입니다. 1번 타자 오늘은 신명철 선수가 올라와 있습니다. 자, 오늘 두산 베어스의 선발 투수 금민철의 지난 시즌 기록입니다. 38. 투수 강습 굴절됐습니다. 유격수 미끄러지면서 공을 따라뜨렸습니다.
이렇게 시즌에 딱딱 맞춰 들어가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공이 주자가 뛰었습니다만은 던지질 못하는 홍성흔 포수입니다.
지금도 피처가 거의 모션을 뺏겼기 때문에
좋은 공을 주지 않습니다. 1사의 주자는 3루 1루 타석의 심정수. 아, 몸에 맞았습니다. 무릎 쪽인데요.
오.
박진만. 아, 박진만 왼쪽 타구 적시타가 됩니다. 3루자 불러드리고 1루 2루자까지 홈으로 뛰어듭니다. 2타점 적시타의 박진만.
네, 잘 받아쳤습니다. 박진만 선수가 자기 타순 역할을 해준 선수를 좋은 선수로 보는 거예요.
아, 결국 삼진 스윙 삼진 노아웃 주자 1루 주자 뜁니다.
또 갔어요. 예. 또 잡았어요.
2루에 공 갑니다. 태그 세이프 1루에 아,
좀 더 가까이 붙어 있거든요. 예.
스쳤단 얘긴데요. 약간 유니폼에 스친 것 같기도 하긴 한데요.
예. 뭐?
옷자락에 살짝 그 자국이 남았네요.
<laughs>
번트됐습니다. 3루 쪽 맨손 김동주 1루 아웃입니다. 높게 오른쪽 떴습니다. 우익수 포구점을 찾습니다.
네, 충분히 들어올 수 있죠. 예.
3루자 뛰기 시작. 공은 내야로 들어옵니다. 한 점 더 추가합니다. 심정수의 희생플라이.
예.
아, 유격수 박진만 2루 신명철 1루. 아, 박정환 바운드볼을 떨어뜨렸습니다.
아쉽네요.
윤제국의 타구 우중간 깊게 날아갑니다. 멀리까지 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예.
윤제국의 투런 홈런.
참.
윤제국이 근 3년 만에 홈런을 때려냈습니다.
야구 참 묘하지 않습니까? 예.
풀카운트 낮았습니다.
어렵습니다.
주자 뜁니다. 2루 이미 들어갔습니다. 이종욱 오늘 두 개째 도루 성공합니다. 2사 주자 2루 투수에 빠집니다. 중전 안타가 됩니다. 이종욱 빠르게 홈으로 들어옵니다. 동점 적시타 김현수 센터 쪽
예. 일단, 예.
중전 안타.
일단 찬스는 만들었습니다.
예,
예.
투수가 빠졌습니다. 이 중전 안타가 됩니다. 19째 높았습니다.
아,
볼넷.
유인구를 자, 보십시오.
아, 왼쪽
예.
좌익수 정면 3루자 뛰기 시작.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조영훈이 홈을 밟았습니다.
자, 보십시오. 지금은 그렇습니다.
홈을 다시 갖추게 됩니다. 김덕윤 지난 시즌 중반까지 삼성의 유니폼을 입고 있던 선수입니다. 지난 시즌 심정수 볼투 3유간 김동주 3루수 2루 아웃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병살타 심정수. 자, 투수가 권혁 선수로 교체가 됐군요.
그렇습니다. 임창용 선수는 승리 요건을 갖추고 지금 내려갔습니다.
예.
자, 나머지 이제 시즌 들어와서 지금 삼성.
강동우 유격수 박진만 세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습니다. 권혁이 올라와서 공 9개 던지면서 이닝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주자는 스타트를 끊을 수 있고 2루에 공 갑니다. 태그 세이프입니다. 김창희는 삼진.
예.
아, 왼쪽입니다.
예.
멀리 갑니다. 좌익수 따라갑니다. 윤제국 키를 넘기면서 담장까지 넘겼습니다. 투런 홈런의 진갑용.
정말 중계석에서 하는 이야기를 지감에서 들은 거예요, 지금. <laughs> 얼마나 팀에 보탬이 되겠습니까? 예.
진갑용의 투런 홈런 6대3을 만듭니다.
시즌.
아하, 볼넷.
아하.
4번 타자 김동주 대결합니다. 오른쪽입니다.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 우익수 담장 앞 껑충 떨어뜨렸습니다.
아, 놓쳤습니다. 예.
김현수는 3루로. 자, 홍성흔의 타구 우중간 떨어집니다.
예.
우중간 잡았습니다. 3루자 뛰기 시작. 홈으로 한 점 만회. 40개를 던지면서 권혁 선수가 마운드를 내려오고 있습니다.
예. 예.
권호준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오는데 풀카운트. 대타 장원진. 배트 위쪽 맞았습니다. 중견수 내려옵니다. 박한이가 잡았습니다. 투수는 이경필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이 남네요.
아, 오른쪽 안타. 2루자 3루 돌았고 홈으로. 자, 공도 홈으로 승부. 홈에 공송구가 약간 비껴가면서 한 점 더 추가. 아, 경기 끝났습니다.
예.
오승환이 오늘 세 타자 막아내면서 세이브 기록합니다. 최종 스코어는 7대4 삼성의 승리입니다. 임창용이 통산 100승 기록하면서 100승 150세이브 역대 두 번째 기록을 달성하면서 최연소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